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십사일, 그러니까 광주의 첫눈, 쌓이는 눈이 첫눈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을 여러분 앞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멀리는 무등산의 이 남서쪽 방향으로 보이는 곳입니다. 제법 눈이 약 사 센티미터 정도 왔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이렇게 평지에 시내도 눈을 쌓이는 것은 오늘이 첫눈입니다. 그래서 무등산이 이렇게 보이는 데에서 여러분 앞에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아, 우리 백구도 보고 있네요. 여기는 어디냐고요? 여기는 광주 광역시 동구에 있는 월남동, 마을은 칠전마을이라고 하네요. 이 당산나무 보수가 이렇게 있네요. 보수 느티나무가 사백 년 이렇게 월남동이라고 써져 있죠. 그래서 여름의 모습을 보고 이렇게 와보는 곳인데 너무, 어, 설경이 멋지네요. 무등산이 멀리 보이고 이런 모습들이 광주에 오래 기다렸던 눈이라 여러분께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바둑이 안녕. 이렇게 해서 여기는 월남동 칠전마을이라고 그러는데 지금은, 어, 바람이 불어서 몹시 춥습니다. 영하 체감온도는 약 칠, 팔 도 정도 되는 거고요. 햇빛은 보이네요. 어, 여기는, 음, 한낮이라 햇빛은 보이는데, 음, 몹시 추워서 단단히 무장을 했지만 몹시 춥네요. 네, 손도 시렵고 이런 모습들이 광주에서 이 방향에서 볼 수 있는 곳이, 어, 얼마 안 돼서 여러분 앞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멀리 음식 그 푸드 뭐 산업체인가요? 그렇게도 보이고요. 여기에, 음, 칠전마을의 양지바른 곳에 절도 있고 마을이 옹기종기 모여 있네요.
어, 여기는 시골에서 볼 수 있는 닭들이 사는 닭장도 보이고요. 네. 이렇게 배추도 눈이 와서 이런 모습. 오, 네. 정다운 소리죠? 우리 백골 소리. 네. 무등산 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무등산이 보이도록. 오늘 아침부터 내리기 시작해서 지금은 눈이 그쳤네요. 하지만 광주에서 이렇게 첫눈이 오는 것은 올해는 처음입니다. 올해는 처음입니다. 여기 그 마을에 보면 절도 있고 그러죠. 네. 여기는 무등산의 남서쪽에 해당되는 곳이죠. 월남동. 그래서 이렇게 이 마을도 아주 산자락 밑에 있어서 정겨운 마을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자비정사의 대웅전이 이렇게 위엄 있게 있네요. 네. 아, 몹시 춥네요. 네. 무등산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무등산이 보이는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바로 여기가 광주의 일 호선이 시작된 녹동역입니다. 녹동역인데 녹동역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음, 아래는 미끄럽, 미끄럽네요. 미끄러서 조심조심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하얗게 겨울만 되면 무등산이 설경으로 예쁜 <laughs> 하얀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여기에도 어, 백두 머리는 하얀 표현들도 하고 그러는데, 여기는 아까 봤던 정자, 보호수 이런 모습들이 보이고요. 음, 광주의 무등산은 앞쪽 면, 뒷면, 동서남북에서 보는 각도가 전부 모습들이 다르게 보이죠. 아, 지금 여기서 보는 무등산은 참 포근하네요.
동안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않은 추운 만큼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햇살이 비쳐서,
오늘 해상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 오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햇살이 비쳐서 아주 보기에 좋게 나오네요.
날씨 정보였습니다.
네. 무등산을 보고 걸어가고 있는데 걸어가는 녹동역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녹동역까지. 네. 눈이 내려서 이 산줄기, 산줄기가 선명하게 보이죠? 선명하게 보이고, 날씨는 햇빛은 나지만 귀가 시려울 정도니까 체감 온도는 약 영하 칠, 팔 도 정도 되네요. 정말 광주는 올해는 비도 안 오고 눈도 이렇게 늦게 오네요. 아쉽지만 이 모습을 보니까 너무 정답고 그렇습니다. 여기 내려가는 길은 깔끔하기라 하죠. 그래서 응달진 곳은 미끄러워서 조심조심 내려가겠습니다. 가장자리로 가보겠습니다. 쟤는 제 발자국 소리가 뽀드득 그 눈길을 걸어가는 그 소리가 정답네요. 어, 어렸을 적에 바둑이와 같이 간 그 발자국 소리 같네요. 네.
응달진 이곳은 옷이 춥습니다. 햇빛이 지는 쪽은 밝게 보이는데 여기는 광주광역시 동구 월남동 녹동역으로 녹동역, 광주의 일 호선 시작점이죠. 녹동역을 가는 도로입니다. 여기는 음식 회사네요. 오우, 미끄러운데도 우편 택배가 지나가네요. 아주 반갑네요. 네. 음향 소리가 <laughs> 괜찮으신가요? 네. 눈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처음이죠. 오늘이 첫눈이기 때문에 산자락의 모습들입니다. 모습들도 보이고, 여기는 경사가 지어서 굉장히 엉금엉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얼었죠? 얼어, 얼어서 엉금엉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네. 주변에 회사들도 있네요. 회사들도 있고. 이제 녹동 역사가 보이네요. 녹동 역사입니다.
칠전마을에 아주 평화스러운 마을이 보이네요. 아, 여기는 밭, 밭이네요. 무, 무가 눈으로 덮여 있네요. 아, 이제 이제 햇빛이 이렇게 났어요. 여기는 눈이 벌써 녹았네요. 마을 안에도 오래된 고택과 모시는 사당들이 있는 것 같아요. 기회 되면 다시 한번 이 마을을 탐방을 하겠습니다. 용전역 바로 앞에 칠전마을입니다. 회사가, 회사가 이렇게 있네요. 회사가. 철도가 생기기 전에는 아주 산골의 오지 마을이었겠죠. 예. 여기 은행나무는 보호수는 아닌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은행나무. 이렇게 은행나무가 서져 있네요. 자, 아, 녹동, 녹동역입니다. <laughs> 녹동역은 역 탐방 시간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기는 녹동역, 칠전마을, 칠전길 이렇게 써져 있네요. 역사가 지붕에 눈이 너무 예쁘네요. 아, 이렇게 눈 오니까 역사의 지붕도 볼 수가 있네요. 예, 역사의 지붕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녹동역은 안에는 아주 아담하니 있습니다. 그래서 녹동역 탐방 시간에 소개해드리고 오늘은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녹동역, 아, 지금 소리가 나죠? 이제 기차가 도착하는 시간이네요. 녹동역.
에, 오늘 눈 오는 눈 쌓인 첫날에 늦었죠? 십이월 십사일에 여러분 앞에 소개해드리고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여기 광주의 일 호선 시발점 녹동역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